평소 시민들이 즐겨 찾는 충주의 명소 호암지, 그리고 중앙탑에 반짝반짝 아름다운 빛이 들어옵니다. 반딧불이, 달빛, 꽃길, 그리고 아름다운 달을 조형화한 조명 등으로 아름다운 야간 산책 명소가 되었습니다. 긴긴 겨울이 지나고 찾아온 봄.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힐링할 수 있는 아름다운 충주 야간 여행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웅입니다. 봄의 문턱 입춘이 지나고 대동강물이 풀린다는 우수가 지났는데요. 아직도 좀 쌀쌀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사실 뭐 미리 봄을 맞아서 또 이 충주 여행을 떠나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저를 안내해 주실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 감독님 누구시 아세요?
직접 찾아보셔야 돼요.
직접 찾아보라고요?
네.
아, 이렇게 넓은데 어떻게 찾아요? 힌트라도 좀 주세요.
달님을 찾으시면 됩니다.
달님을 찾으러. 내가 잘못 들었나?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 아니 중앙탑에서 달님 찾기를 해봅니다. 환한 대낮에 달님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걸까요?
아, 달이다, 달. 아! <laughs> 어, 등장부터 예사롭지가 않네. 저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요즘에 사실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제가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누구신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쌍화 탄 해피택시 타고 달리는 가수 한상아입니다. 어, 기사님 잘 좀 부탁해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네. 아니, 사실 오늘 그 충주 여행에 있어서 안내해 준다고 그러는데 잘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혹시 저희가 지금 있는 이 자리가 어딘지 아세요?
예. 예. 이게 그 우리나라 국토 중심지에 있는 중앙탑공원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충주 중앙탑 공원은 충주 시민뿐 아니라 충주를 찾는 관광객들에게도 익숙한 명소인데요. 시원하게 펼쳐진 남한강을 배경으로 다양한 조각 작품들을 감상하는 재미가 있는 곳이랍니다.
이 중앙탑을 와봤지만 달이 있는 거가 좀 생소해요.
네. 네.
왜 달이 있는 거예요?
우리 시민분들과 전국 각지에서 오시는 우리 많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한 공간을 또 연출해 주셨어요.
어, 예.
또 이곳이 밤이 되면 또 특별해지거든요.
밤이 되면요?
네, 점프를 한번 팍 뛰면 바로 만날 수 있어요.
예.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자, 준비하고요.
네, 하나, 둘, 셋!
아이고, 우와! <laughs> 야, 진짜 밤이 됐는데, 우와! 아니, 불이 들어와요.
밤이 되자 초승달과 별 모양 조형물에 아름다운 빛이 들어왔습니다.
찬웅 씨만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입니다.
아, 이게 바로 또 서프라이즈군요.
네.
저는 진짜 뭐 밤이 된 것도 신기하지만 이 조명부터, 야, 저기 있는 그 불빛까지 아.
네. 네.
정말 진짜 다채롭고 예쁘네요.
단순한 달과 별 조형물인 줄 알았는데 밤에 조명이 들어오는 특별한 조형물이었습니다. 불이 들어온 달과 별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도 남길 수 있답니다.
탄금호 무지개길과 중앙탑공원 일원에 달 조형물과 포토존 등 경관 조명을 단계적으로 설치해 왔으며 금년에도 우륵대교 경관 조명과 충주호 체험관광지 수변 정비를 통해 조명시설을 확대 보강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곳은 중앙탑 부교 위에 설치된 일명 무지개길인데요. 색색의 다양한 조명들을 설치해 밤에 찾으면 더욱 특별한 분위기가 연출되고요. 커다란 달을 배경으로 멋진 인생샷도 찍을 수 있답니다.
이곳 탄금호 일원은 지난해 야간 관광 백선에 선정되었으며 최근 인기 드라마 촬영지로 각광을 받으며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금년도 사업이 마무리되면 이곳 중앙탑공원은 아름답고 쾌적한 힐링 체험 공간으로 전국에서 각광받는 야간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가 지금 저희가 처음 만났던 장소인데 이 달에도 불빛이 들어오네요.
그렇죠? 앞에서 소원도 빌고 사진도 찍고 전국 각지의 모든 분들이 힐링도 할 수 있는 장소로 충주시에서 설치한 조형물입니다.
소원 빌면 이루어져요?
네, 찬웅 씨도 한번 소원 빌어보세요.
빌었습니다.
네, 소원이 뭐세요?
저 퇴근이요.
아!
<laughs> 상아 씨는요?
아, 제 소원은 찬웅 씨랑 같이 또 다른 핫한 장소에 가는 거예요.
예. 예. 예?
또 다른 핫한 장소, 이곳은 충주 호암지입니다. 충주 도심 속에 조성된 호암지 생태공원은 저수지를 따라 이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의 산책로가 펼쳐져 있답니다.
호암지는 충주시 호암동에 위치하고 천구백삼십이 년 모시래뜰의 농업용수 공급을 목적으로 축조된 인공저수지입니다. 지금의 호암지는 많은 시민들이 즐겨 찾는 여가활동 공간 및 쉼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그 호암지 오면은요, 뭔가 좀 마음도 편안하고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특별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 여기가 또 바로 밤에 오면 그렇게 예뻐요.
약간, 네. 아, 진짜요?
네. 제가 또 한번 마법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아 진짜요?
밤으로 가는 길을 한번 안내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하나, 둘, 셋, 야!
아, 저, 우와!
어.
아니, 진짜 이 밤 되니까 조명이 들어오는 곳이네요.
네, 깜짝 놀라셨죠?
예.
여기가 바로 유명한 토끼 조명이 있는 곳입니다.
아, 야.
네.
토끼 조형물에 환한 불빛이 들어왔습니다. 조명으로 더욱 깜찍해지고 귀여운 토끼. 뿐만 아니라 호암지 곳곳이 야간 조명으로 화려한 볼거리들이 가득한데요. 반딧불이 조명과 달빛 조명, 그리고 꽃길 조명까지 호암지 산책로 곳곳에 다양하고 화려한 빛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야, 여기가 그 길이네요.
네, 바로 여기가 그 유명한 꽃길입니다.
예.
이 복을 가져준다는 꽃 조명이 환하게 길을 밝혀주고 있어요.
예. 진짜 예쁘네요.
그래서 산책을 하실 때 행운을 받기 위해서는 이 꽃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아.
꽃길 조명을 따라 걷다 보니 충주 호암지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정자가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로맨틱한 야경을 배경으로 좋아요를 부르는 다양한 인생 사진도 남겨봅니다.
안전한 호암지는 기존 어두웠던 산책로의 가로등 정비를 통하여 시민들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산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중점을 두었고, 야간 산책의 즐거움을 배가시키고 호수면에 반사된 빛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면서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두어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아, 제가 그 한상아 씨 덕분에 이렇게 또 멋진 야경, 중앙탑과 이렇게 호암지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저도 오늘 충주의 명소인 호암지와 중앙탑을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음. 네.
아, 여기가 또 봄이 되면 벚꽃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지금은 밤이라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아.
벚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제 노래 한 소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노래 한번 불러주시죠.
두근두근 좋은 사람 만날 때 어 해피 택시 나랑 가주세요. 휘청휘청
긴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님 잘 좀 부탁해요.
힘든 날들도 지나고 분명 우리에게도 따뜻한 봄날이 올 겁니다. 밤에 충주 호암지길과 중앙탑길을 걸으며 행복한 봄날 야간 산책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